24시간 신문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의 뜨거운 소식을 함께 들어보자.
현재 미국 정부 바이든 정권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지탱하는 최첨단 제조업을 상대로 엄청난 갑질을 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의 무기 산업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아직 100% 국산화를 하지 못하고 미국산 무기와 연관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방산 무기 체계에 관하여 재빨리 대응 체계를 마련하지 않는다면 미국의 방산기업 록히드 마틴과 보잉의 갑질이 더욱 심해질 것이라는 군사 전문가들의 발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전문가들의 발언이 맞는 말입니다. KF의 11 보라매 전투기가 우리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기 전까진 그동안 미국에서 수입해 들여온 전투기들도 소위 갑질이라 말하는 비슷한 과정들을 수도 없이 겪어왔다는 것을 모두가 아실 것입니다. 특히 F-16과 F-15는 한국이 정당하게 돈을 지불하고 들여온 전투기들이었지만 가동률은 고작 국산 FA 50의 60% 정도. 미국산 전투기는 가동률을 마음대로 상승시키지 못한 채 미국의 승인 없이는 제대로 운용하기조차 어려웠습니다. 이유는 바로 KF-22 전투기와 달리 전투기가 고장이 나더라도 핵심 부품을 미국인이 오기 전까진 건드리지 못하고 일일이 미국에게 문의의 허락을 받아야만 했으며 성능 개량을 위해 미국에서 부르는 값에 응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F-15K 전투기의 업그레이드 가격은 공시된 가격보다 무려 3, 6배나 상승한 가격을 불렀는데요. 즉 미국이 한국에게 바가지를 씌우더라도 KF-21 전투기라는 대한민국 자체 개발 전투기가 없었다면 그들에게 아무런 소리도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과거 20년간의 통계치를 살펴보면 미국산 전투기를 운용하면 최초 도입비는 30%에 불과하지만 유지 보수 비용이 최대 70%를 차지했다는 결과가 존재합니다. 한국 공군에서 전투기를 한번 구입하면 보통 30년에서 40년을 실전 배치하는데 구입비보다 보수 비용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되는 충격적인 상황이 연출되었는데요. 또한 미국은 한국이 자신들의 전투기를 뜯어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봉인지를 붙여놓고 이를 훼손할 경우에는 수리를 거부하는 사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절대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KF-22 전투기의 8차 비행을 앞두고 시제기로는 9기까지 제작을 진행하고 있는 최첨단 전투기 보유국가로서 더 이상 미국의 갑질이 아닌 한국 공군이 요구하는 잠재적인 수요에 맞춰 전투기 생산시설을 빠르게 확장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KF-21의 비행의 시작과 동시에 당연하다는 듯이 미국의 무기갑질에서 벗어나고 다양한 차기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전투기를 해체하고 만들어내는 것은 단순한 공정이 아니며 사람이 아닌 로봇이 만들어내는 것도 보통 쉬운 일이 아닙니다. 30만 개 이상의 부품들을 여러 형태로 혼합해서 조립하고 이를 항전 시스템과 연결하여 비행한다는 것은 기술력이 뛰어난 국가가 아니면 해내기 어렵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은 이 또한 해내는데 비로소 성공해냈습니다. 특히 최근 격납고에서 나온 KF-11 보라매의 오르기를 지켜본 모두가 감동했습니다. 이처럼 KF-21의 존재부터가 우리 대한민국이 강대국으로 나아가는 첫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과거에는 자전거조차 스스로 못 만들던 약소국이었던 대한민국에서 오로지 인적 자원만을 바탕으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이제는 세계 강대국들에게 견줄만한 첨단 제트 군용기를 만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이 크게 발전했다는 명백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한국의 KF-21일 8차 비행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최근 생산라인을 긴급 증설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전 세계인들에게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도입한 이래로 국내 KF의 11 수요와 더불어 해외 수요까지 폭증하고 있어 추가적인 수요가 전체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놀라운 상황인데요. 또한 KF-21은 모든 부품에 있어 자동화와 국산화를 시키기 위해 국내 연구진들이 밤낮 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이러한 노력은 최근 들어 빛을 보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을 우리의 힘으로 자급자족해서 만들어 내다 보니 항공장비를 정비하는 데 있어서 큰 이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KF-21이 고장 나더라도 우리 힘으로 빠르고 손쉽게 고칠 수 있으며 타 국가의 수출 시에도 원활한 AS를 가능케 하고 있죠. 여기에 더해 최근 공개된 KF-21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은 단순히 인력들의 생산 공정을 넘어 모든 부분들을 스마트 팩토리와 PaaS 시스템으로 자동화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인류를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게 되었으며 전투기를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KF-21의 시스템에 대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KF-21 생산 시스템이 F-35를 뛰어넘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 미국 록히드 마틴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재 록히드 마틴이 주최하고 판매하는 F-35 전투기의 경우 판매 승인을 잘 내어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ALS 시스템은 모두를 놀라게 할 만큼 형편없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동안 미국 우호 국가들이 F-35를 사용해왔던 이유는 성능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전투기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전투기를 개발하려는 국가들도 없었으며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대량 생산 자체가 불가능했기에 섣불리 구매를 할 수 없는 것이 실정이었으나 한국에서 KF-21 보라매를 독자 개발하는 데 성공하면서 국제전투기 시장에서 F-35의 위치가 애매해져 버렸는데요.
한국의 KF-21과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제작한 F-35는 스텔스 차이일 뿐 무장과 항전 장비 등 성능 제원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가격 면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현대시대 전장에서는 성능 좋은 무기를 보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빠른 생산을 가능하게 만드는 시스템도 중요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래 전장에서는 무기들이 성능 위주보다는 빠른 보급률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어 소모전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인데요. 최근 KF-21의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이 공개되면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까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업들을 사람이 아닌 로봇이 수행하기 때문에 안전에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생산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 모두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 정부는 KF-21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이용해 120대의 KF-21 양산을 진행할 것이며 또한 노후화된 미국산 F-16 전투기를 모두 교체하기 위해 추가적으로 KF의 11 200대 가량을 생산할 것으로 확정지었습니다. 실제로 현재 공개된 가격에 따르면 F-35를 한 대 구매할 수 있는 가격으로 한국의 KF의 11을 3대가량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만큼 한국에서 독자적으로 개발에 성공한 KF-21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한 점을 갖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또한 20년 이상의 일감을 확보해내면서 전세계 최대 공급사로 한국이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전세계 군사 전문가들을 통해 한국의 KF-21 F-35에 버금가는 역대급 전투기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그에 따른 외국의 수요 또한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기회를 통해 한국이 또다시 전세계의 화제가 되면서 KF-21까지 홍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영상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버튼을 눌러 채널 구독과 알림벨을 켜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